안녕하세요. 장대은 독서대학의 장대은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코로나 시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대해서 논하는 수많은 담론들 인터넷을 통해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에서 이야기되어 왔고 지금 이야기 중이며 앞으로도 이 부분에 대한 논의들은 이어져 갈 것입니다. 담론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지난번 얘기했던 것처럼 대안도 필요합니다. 문제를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문제점이 무엇인지를 찾고 그 문제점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며 문제 해결책을 강구해야 할 때입니다. 코로나에 대해서 위기를 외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위기입니다. 어떤 이들은 코로나의 시대에 우리에게 찾아온 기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코로나 시대는 우리에게 위기일 수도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시대 이후는 우리에게 단순한 위기, 단순한 기회가 아닙니다. 대변혁의 시대입니다. 예전에 있었던 그 어떤 일의 반복이 아니라 예전에는 없었던 그 시대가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져 있고 1년 뒤, 2년 뒤, 빠르면 지금 이 순간에도 그 대변혁의 중심에서 어떠한 고통 속에 있는 이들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대변혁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그리고 자주 우리 생애에 찾아들지 않습니다. 오늘 TV가 없던 시대에 TV가 있는 것, 그것도 대변혁일 수 있겠죠. 그러나 TV가 생겨도 TV가 없는 가정들이 있잖아요. 누군가에게는 그냥 남의 얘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핸드폰이라고 하는 것이 누구한테는 의미 있던 일이었을지 몰라도 시골에서 일하는 분들에게는 스마트폰 없어도 크게 불편함이 없는 그러한, 그러니까 어떤 분야에서는 변혁이지만 어떤 분야에서는 그것과 상관없는 삶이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저는 차를 타고 가면서 요즘에 내가 지금 만화 영화 그리고 영화에서 미래 상황을 전제하고 찍었던 그 영화를 내가 보고 있나라고 하는 생각이 문득문득 들곤 합니다. 이제 차를 타고 가다가 건널목에서 신호등에 차가 섰습니다. 그 신호등을 사람들이 건너갑니다. 한 명도 빠짐없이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이 땅, 지금 제가 사는 경기도 분당에만 찾아온 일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전역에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5대양 6대주, 사람이 사는 그 모든 곳에 이 코로나라고 하는 것은 그 사회의 위기로 다가왔고요. 또 누구한테는 기회로 다가왔는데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것은 코로나 이후의 시대는 결코 이전과 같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이 삼시세끼 먹는 것이 코로나 이후엔 달라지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99% 똑같은 일상이 벌어지겠죠. 당장에는 눈앞에서 어떠한 큰 일이 안 일어난 듯 보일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사람들이 예전에 느끼지 못했던 그 느낌을 벌써 코로나로 인해서 느껴버렸습니다.
예전과 같은 그러한 포지션에서는 결코 삶을 강구할 수 없는 분야, 직종이 있을 것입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코로나 이후에 우리가 이번 기회에 가졌던 그 느낌과 또 그 거리감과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가졌던 그 어떠한 경험과 느낌으로 인해서 이후에는 이제는 결코 돌아오지 않는 다리를 건널 수 없는 다리를 건넌 그 상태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빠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삶의 형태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치는 분야별로 사람마다 자기가 활동하는 무대가 무엇인가에 따라서 그 느낌의 정도는 다르겠지만 분명한 사실 하나는 준비된 사람에게는 기회가 되겠지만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고난과 역경의 시대가 될 거라는 사실입니다. 코로나가 오지 않았다면 나에게 오지 않았을 그 어려움들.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우리가 지금 바라보지 못할 뿐이지 현실적인 삶의 문제 앞에 놓여있는 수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지금 내 앞에 펼쳐진 문제가 아니라고요? 그래서 두 손 놓고 있어야 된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두 가지 차원의 준비를 해야 됩니다. 거시적인 차원에서 담론을 이야기하면서 그리고 목적적인 지식을 가지고 방향성을 향해 앞으로의 내 삶의 방향성을 한번 다시 점검해 봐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내 몸이 움직이고 있는 가운데 정말 거시적인 안목에서 내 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노력하지 않고 그리고 구체적으로 미래에 대한 대안을 마련하지 않는 이들에게 미래는 자신을 결코 내어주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제가 얘기하는 것은 그냥 코로나 시대에 대한 얘기를 추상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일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어떤 영역도 여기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한번 교회만 두고 볼까요? 교회라고 하는 곳에 지금 찾아든 것은 기회일 수도 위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교회에서는 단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는 교회의 락다운이라고 해야 되나요? 지금도 여전히 몇 개월째 온라인을 중심으로 예배를 드려야만 되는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 목사도 경험해 본 적이 없고 더더군다나 성도들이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그 일들이 우리에게 펼쳐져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야 모두가 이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태풍의 눈 속에 있기 때문에 그 변화의 정도, 우리가 느끼고 있는 것 자체가 크게 느껴질 수도 있을지 모르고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고 그냥 일상을 사는 사람, 또 이 또한 지나가리라 여기는 사람도 있겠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태풍의 눈을 지나서 코로나 문제가 만약에 해결됐다 손 치더라도 이전과는 다른 그 어떠한 준비와 오늘 우리의 구체적인 노력과 앞으로의 계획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지금 해왔던 공부의 방식대로만 가지고 그냥 보통 사람으로서 그냥 누구나 다 하는 공부, 중고등학교 공부를 하고 누구나 다 가는 대학을 좋은 대학 가느냐 좀 좋지 못한 대학을 가느냐의 결정만 가지고 그것을 위해 공부하는 그 태도만 가지고 미래에 쓰임받는 존재로 세워질 수 없습니다. 자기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 삶이 변화되지 않을 뿐더러 지금 이 시간 이 순간에도 나는 엄마 아빠 마음대로 살지 않을 거야. 왜 나에게 간섭을 해? 여러분, 어렸을 때 부모가, 교사가, 어른이 아이들에게 간섭하는 거 애들을 싫어하면서도 어쩔 수 없이 어른의 의결권을 따라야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더 불행한 것은, 더 안타까운 것은 내가 성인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나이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무엇도 경제적인 면에서, 그리고 내가 일하는 그 업무적인 면에서 그 어떠한 의결도 나의 주도적인 선택에 의해 결정되지 못한 상태에서 누군가의 선택에 그냥 일부로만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여러분, 그 안타까움이 오늘 이 순간이 아니라 미래의 우리의 삶이어야 한다고 한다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여러분, 누군가의 말을 듣는 어떤 사장의 그 부하 직원들은 불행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 부하 직원이나 어떤 공동체 구성원은 그 구성원 속에 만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꿈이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보다 나은 내일, 매일매일 조금씩 진보해 나가는 과정의 진보를 이루어가는 삶. 그런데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것은 시간 속에 진보가 이루어지지 않는 인생이 있다라는 겁니다. 도리어 퇴보하거나, 그래서 주도적으로 살아가야 될 그 시간에 이전에 준비하지 못한 결과치로 여전히 누군가의 의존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삶. 여러분, 바로 그러한 일들은 미래 시대는 더욱더 가속화될 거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대해서 TV에서 누군가 전문가적인 식견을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만 듣지 마시고요. 구체적으로 내 삶 가운데 펼쳐져 나갈 미래의 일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예측, 그것은 미래학자들만 하는 게 아닙니다. 미래학자들이 어떻게 예측합니까? 지금의 나를 보고요, 과거의 나를 보고요, 미래의 나를 보는 겁니다. 지난날의 사회를 보고요, 오늘의 사회를 보고요, 미래 사회를 한번 가늠해 보는 겁니다. 예측이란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내가 틀린 예측을 하더라도 그때 갔을 때는 아, 내가 이 부분에서 틀렸다라는 것을 메타인지할 수 있는 하나의 상황과 소스가 되고, 내가 어떻게 돌아서야지 예전과 같은 실패를 하지 않을지에 대한 또 다른 자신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코로나 시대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갑론을박한다 할지라도 미래 사회가 어떻게 움직여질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다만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겨버린다? 너무나 멋진 말이죠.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겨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할 일까지도 주님께 맡겨버린다는 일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도 기도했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았죠. 그러나 그는 현실에서 장막 짓는 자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장막은 여러분이 져야죠.
그것을 하나님의 몫으로 돌려선 안 되겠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항상 궁구하는 마음으로 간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더더욱 내가 지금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되지? 무엇을 해야 되지? 내가 몸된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된 교회 지체인 건 분명한데 나는 어떤 지체로 살아야 되지? 오늘 저의 오늘은 바로 그 고민의 결과로 아주 작은 것, 결코 사소하지 않은, 그러나 많은 이들에게 드러나지 않은 작은 사역 속에 의미 있는 지체로서의 삶을 저는 꿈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순간까지 한 번도 저의 자리, 저의 포지션, 저의 업무, 저의 비전, 그것으로 인해서 힘들었던 적이 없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것을 받았다고 고백할 수 있는 감사의 고백이 있었고요. 미래에 대한 소망에 또 저는 희망을 가지며 마음의 즐거움과 기쁨을, 평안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코로나 이후 여러분, 누군가에는 위기, 누군가에는 기회, 단순히 예전에 왔던 기회와 위기가 아니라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기도하며 고민하며 그리고 우리가 준비해야 될 역량을 만약에 늦었더라도 지금부터라도 대비하지 않는다면 코로나 이후의 시대에 우리 앞에 펼쳐질 그 시기는 오늘 우리 앞에 단 한 번도 겪어본 적이 없는 대변혁, 그리고 그 대변혁 속에 우리는 어찌할 줄 몰라 갈팡질팡을 넘어서 우리의 삶이 송두리째 무너지는 것을 어쩌면 직면해야 될런지도 모릅니다. 저는 공포 조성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펼쳐질 일들, 우리는 일상을 살아갑니다. 저는 이렇게 강의를 또 찍고 일상을 살아가겠죠. 아침, 점심, 저녁을 먹고 글을 쓰고 또 일상을 살겠죠. 그거는 변하지 않아요. 그러나 조금씩 조금씩 이 세상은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변화하는, 여러분 대변혁은 그렇게 일어납니다. 전 세계가 맞이한 코로나의 상황, 여러분의 신앙생활, 교회생활 속에 이 코로나는 어떻게 여러분에게 영향을 미쳤죠? 여러분의 직장에서는 여러분에게 어떠한 영향으로 코로나가 다가왔습니까? 앞으로 여러분의 꿈과 비전은 혹시 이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혹시 새롭게 조명하며 우리가 대비해야 되는 그런 일들은 없는지요? 코로나 이후 결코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됩니다. 그것 때문에 공포에 쩔어 두려워 떠는 것도 안 되겠지만 그것을 만만하게 보느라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한다면, 먼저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함으로 인해 정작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는 그러한 슬픈 비극이 우리 눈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만 하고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정말로 소중한 것이 있다면, 중요한 일들이 있다고 한다면 중요한 일에 몰두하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몰두한다고 관심을 둔다고 우리의 것이 되지 않습니다. 그 중요한 것을 위해 순서를 정하세요. 먼저 해야 될 것을 오늘 하세요. 단계적으로 일을 처리하다 보면 내가 소중히 여기는 그것이 내 삶의 누림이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을 위해 먼저 할 것을 먼저 선택하고 실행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 우리 장대은 독서대학의 모든 구독자, 모든 가족 되기를 이 시간도 바라면서 저도 그러기 위해서 함께 오늘 전한 그 이야기의 대상이 제가 돼서 저도 노력하는 삶을 살고자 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 만나 뵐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